저는 패션 디자인 전공했고, 한국에서 디자이너로 2년 동안 일을 하다가 이제 좀 외국에서 좀 경험을 더 쌓고 싶어서 이제 인턴십을 알아봐서 가게 됐어요.
네. 음, 네. 한국에서는 어떤 쪽에 경력이 있으세요?
패션 회사에서 정확히 말하면 가방 디자인, 액세서리 쪽 가방이랑 구두 디자인했었어요.
네. 음, 기간은 어느 정도?
총 한 2년 정도.
2년 정도요? 그러면 미국에 인턴십을 가야겠다고 생각하시게 된 계기나 뭐 그런 점이 있으세요?
일단은 한국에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다 보면
네.
업무가 너무 많고 야근이나 이런 것도 너무 많고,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치이고 발전이 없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조금 눈을 좀 넓혀서 외국에서 이만큼 열심히 할 거면 좀 외국에서 열심히 해서 기회를 더 얻어보고 싶어서 인턴십을 가려고 결심했어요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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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인턴십이 있다는 사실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, 근데?
어디서 정확히 들었는지는 처음엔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냥 제가 지나가는 얘기로 그런 인턴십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를 흘려 들었는데 그걸 이제 검색을 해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 정말 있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거기서 찾아보고 또 다른 업체에서도 상담도 받아보고 이렇게 하다가 휴니언에 오게 됐어요.
아, 음. 그럼 휴니언은 어떻게 오게 되신 거예요?
그 블로그에 후기 같은 거 이렇게 올리는 거 보고 후기가 가장 좋은 회사를 제가 꼽아서 갔거든요.
네, 네. 음, 음,
그러니까 제일 유명한데 후기가 가장 좋은데 이렇게 오다가 처음에는 이제 다른 좀 대형 업체를 갔다가 좀 실망을 많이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한번 들려봐야지 하고 해서 휴니언에 왔는데 모든 게 그렇지만 상담을 딱 하고 나서 느낌이 되게 좋은 데에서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느낌이 되게 믿음 가고 되게 좋았거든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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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뭐 어떤 차이가 있었어요? 뭐 다른 쪽에 실망을 하고 뭐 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그런 차이점이 느껴진 게 있던가요?
많이, 네. 그러니까 다른 데 가다 보면은 그냥 빨리 한 사람을 빨리 보내야지, 약간 저 한 사람을, 이 사람의 미래를 조금 이렇게 설계해줘야지 약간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 한 사람이 뭔가 너무 비즈니스적으로 그래서 상업적으로 너무 저한테 이렇게 해서 저의 포지션에 맞지도 않는데 빨리 보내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게 저한테는 되게 부담스럽고 너무 싫었는데 딱 여기 왔을 때는 실장님이 저한테 <laughs> 되게 솔직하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되는 건 되는 거고 그래서 저를 위해서 좀 상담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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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 음,
그래서 그거에 좀 믿음이 가가지고.
음, 음. 다행이네요.
네.
그래서
음, 뉴욕, 굳이 딱 뉴욕을 가야 된다는 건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거기가 좀 그래도 미국에서 가장 패션의 중심 도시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제가 뭐 거기서 굳이 뭐 취직이 되든 안 되든 그거는 이제 차후의 문제지만 일단 보고 느끼고 경험하고 있는 게 LA보다는 뉴욕이 훨씬 더 패션이랑 더 가까워서 가급적이면은 뉴욕이 너무 가고 싶었어요.
네. 네. 음. 네. 제가 기억하는
했었을 때 솔직히 다른 데 가면은 뉴욕을 막 고집하면 뉴욕 무조건 갈 수 있대요.
네.
되게 긍정적으로 말하고 아 된다고 막 이래요. 근데 여기 왔는데 뉴욕 진짜 솔직히 힘들어라고 되게 솔직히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정말 가고 싶으면 이렇게 제가 이제 스스로 판단을 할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그랬죠.
네.
뉴욕 안 되면 LA라도 갈게요.
음.
<laughs> 그러니까 제가 그런 식으로 조금 좀 허황되게 그렇게 상술에 이렇게 놀아나지 않았던 게 저는 가장 좋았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안 될 거라고 생각했다가 딱 돼서 솔직히 지금 기대했던 거보다 너무 잘 돼가지고 조금 더 기분 좋아요.
음. 더 잘 됐네요.
네.
그래도
도움 많이 됐어요. 그분이랑 한번 통화한 게 솔직히 여기서 아무리 이렇게 찾아보고 그래도 잘 모르는데 딱 실질적으로 일했던 분, 찾았던 분이 얘기를 해주시는 거라서 이렇게 되게 현실적인 얘기도 많이 해주셨고, 뭐 다른 사람이 이메일이나 이런 걸로 물어봤을 때는 자기는 절대 연락 안 받는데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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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근데 실장님이 소개시켜 주셔서 받은 거라고.
음.
<laughs> 네. 왜냐면 뉴욕은 이제 패션 쪽은 아예 몰라요, 이런 게 있는지를.
음.
그러니까 워낙 유학을 갔다 온 사람들도 워낙 많으니까 유학만 갔다 왔지 뭐 인턴십은 이런 게 있나?
네. 음.
뭐 그렇게 뭐 유학 갔어도 뉴욕에서 취직이 안 돼서 돌아오는 사람들이 거의 80, 90%라서 제가 나 회사가 돼서 뭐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비자를 받아서 간다고 말을 했을 때 반신반의하고 좀 약간 되게 생소해 하더라고요.
예. 예. 네. 네. 음.
근데 이제 뭐 경력 있는 선배들이나 이제 얘기를 하면 진짜 좋은 기회니까 가서 이제 꼭 그 기회를 너 것으로 만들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거든요.
음. 네네. 음. 아무래도
저도 아직 가서 직접 부딪혀본 게 아니라서 이렇다 저렇다 확실하게 말을 할 수는 없는데, 일단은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어학연수나 유학으로는 충분히 누구나 갈 수 있지만 이렇게 뭐 인턴의 기회를 얻어서 회사를 잡아서 경험해 볼 수 있는 거가 흔치 않잖아요.
음.
일단은 그게 가서 취업이 되든 어떤 목적을 가지고 가든 그거는 첫 번째로 기회를 얻었으니까 그 다음은 이제 자기가 알아서 개척하는 거고, 저는 그래서 이 기회를 이렇게 좋게 잡았으니까 가서 좀 다른 좀 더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
음. 음.
시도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그래서 다른 분들도 적극적으로 도전을 해보라고 추천하고 싶으세요?
네. 네. 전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
음.
다들 다 부러워하고 되게.
음. 음.
말씀하시면 돼요.
그냥 지금 말하면 돼요. 열심히 하고 다녀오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